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은 아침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새벽빛이 밝아오는 것 같이 신실하게 자신을 나타내 주시며 메마르고 갈급해하는 사람들에게 땅을 적시는 비와 같이 임하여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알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리스도인, 곧 성도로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롭고 명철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성품을 깨닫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분의 속성을 깨닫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 성장과 거룩함을 이루는 생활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멸망하지만 하나님을 알면 영생, 곧 영원한 참 생명을 얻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지금 숨을 쉬고 땅을 딛고 교회를 다니더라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죽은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세상적으로는 미련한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곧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후사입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힘써 알아갈 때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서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될 것이며 하나님과 더욱 친밀히 교제하는 삶으로 성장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어떤 일보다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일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